<laughs> 와이파이 잡고. 댓글이 안 보이니까 이걸로 댓글을 봐야 돼. 누구야? 와, 우왕, hi, hello. 용근이 점심 뭐야? 용, 까 용근이다. 유유유유유. 점심 메뉴 알려줘. 네, 안녕하세요. 디온리 분들 잘 있었어요? 용근이에요. 오늘은 저랑 이렇게 점심을 먹으려고 네, 왔어요. 지금 저쪽에는 네, <laughs> 다들 점심 타임. 네, 여러분들도 이제 점심을 먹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 용근이의 오늘 메뉴는 파스타, 그리고 핫도그, 그리고 환타. 네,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그리고 오늘 약간 카페 분위기로 이렇게 VIP석을 마련해 주셨어요. 어때요? VIP석 같나요? 온리분들은 먹었어요, 점심? 네, 다 같이 안 먹었으면 지금 먹어요. 지금 빨리 가요. 어디든. 밥을 먹으면서 해야 돼요.
네.
잠시만요. 저 이걸 좀 까고요. 카레 먹었어. 아침 겸 점심. 지금? 점메추? 점메추는 스파게티. 왜냐면 내가 스파게티 먹고 있으니까요. 자, 저도 이거 잠시만 깎게요. 깠어요. 자, 일단 비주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먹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용근이의 먹방.
따라하지 마라.
아니, 저기 우담이도 있는데 뭐 먹고 있어요. 리조또 먹었는데 얼굴만 봐도 배부르다고. 제 얼굴을 먹었어요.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죠? 제가 이거 좋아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다 준비됐어요? 그러면 맛있게 먹어요. 저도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은 먹기만 할 거예요. 먹방. <clears throat> 그리고 요즘에는 제 옛날에 탄산 먹을 때 항상 콜라를 먹었었는데 요즘에 환타가 맛있더라고요. 환타스. 원래 ASMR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마이크 없으니 안 해. 그냥 먹어요. 사실 제가 점심을 많이 안 먹는데 오늘 우리 온일이랑 밥 먹으려고 먹는 거예요. 날씨가 어때? 여러분 태풍 오고 있어요. 지금 태풍. 태풍 와갖고 비가 많이 내려요 지금. What are you eating? This is spaghetti. Yeah, great. 용근이 날아가는 거 아니야? 용근이 안 날아가요. 그리고 용근이 오늘 TMI를 얘기하자면 오늘 TMI는 지금 자고 일어난 지 한 30분 됐어요. 하하, 일어나자마자 먹기. 거의 씻자마자 먹는 거예요. 지금 씻고 오자마자.
오, 뒤에 액자 보여요? 아, 보이겠죠? 예쁘죠? 뒤에 액자. 일부러 걸어주셨어요, 저를 위해서. 안녕하세요, 은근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 밥 먹었니? 밥 먹자. こんにちは. 전 다 먹었어요, 스파게티. 다 먹었으니까 이제 핫도그 먹고 <laughs> 지금 저 때문에 아무 얘기도 못해요. <laughs> 다 같이 점심을 드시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브이앱 한다 했거든요. 다음 핫도그. 짠!
와!
짠! 칠리 핫도그, 칠리 핫도그. 또 핫도그 하면 생각나는 거는 없어요. 옛날에 그냥 그 케찹? 그 핫도그인데 이거는 또 이런 핫도그 오랜만에 먹어봐갖고 한번 사봤어요. 편의점에 있더라고요. 맞아, 핫도그는 학교 매점에서 사 먹을 때가 제일 맛있었죠.
좋아하는 신곡을 추천해 주시겠어요? 저 요즘에 그 노래가 좋더라고요. 차트에 있는데 산들 선배님의 취기를 빌려. 그 노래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들어보세요. 용근이 학교 다닐 때 매점 최애 메뉴가 뭐였어? 저 매점 항상 저 학교 다닐 때 이제 점심시간 되면은 축구를 하러 갔어요. 이제 밥을 빨리 먹고 친구들이랑 축구하려고 축구를 하고 딱 돌아오는 길에 피크닉. 예. 세상 어떤 무엇보다 시원한 음료였어요. 그 당시 피크닉. 피크닉을 먹으면은 또 제 최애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친구들이 나나콘 이런 거 많이 사왔거든요. 그러면 나나콘 이렇게 뺏어 먹는 재미. 뭐 피크닉이 사과 맛밖에 없을걸요? 다른 맛도 있나?
있어요.
일단요. 그리고 이제 방과 후에 끝나면 컵떡볶이랑 피카츄랑 순대꼬치. 알지 알지. 500원짜리. 진짜 맛있었죠 그거. 온리분들 밥 다 먹었어요? 전 다 먹어갔는데.
사실 저녁에 하려고 했는데 저녁에는 시간이 없어요. 왠지 왜일까요? <clears throat> 이제 먹기 시작했어. 나는 육첩반상 먹었대. 오. <laughs> 왜 우리 빼고 바빠? 그렇게 왜? 바빠야지. 핫도그 어디서 샀다고? 편의점이요. 핫도그 맛있어. 맞아, 맛있어요, 핫도그. You are amazing and I love you. 근데 이 닉네임이 나네. 어잉? <laughs> 제가 쓴 거 아니야? 하트. 새로운 하트. 자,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왕하트.
네, 뭐 튀기는 중이에요.
여러분, 비가 많이 오고 물이 많이 오니까는 요즘 모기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다들 모기에 자면서 모기 물리지 않아요? 오, 전기파리채 정답! 오, 댓글 맞추네. 오. <laughs> 완전 파박파박파박이네. 이스 박멸. 모기 박멸 시켜야 돼요. 그지, 모기 4마리 많아. 저 어제 10마리 잡았어요. 어제 저희가 수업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모기가 있는데 저희 5명이서 10마리 잡았어요.
밥. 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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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박. <laughs> 봤죠? 모기는 박멸.
박스.
어? 아, 지금 우담이가 잡는 거 아니에요. 우담이는 그런 거 못 잡아요. 마음 약해서.
What?
<laughs> 죄송합니다.
그대가 잡아달라는 벌레들 다 잡아드렸는데요? 바퀴벌레까지?
시원 통쾌.
귀엽냐.
사실 저거 저도 재밌게 갖고 놀았어요. 저거 재밌어요. 파박 파박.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장구벌레. 맞아. 장구벌레가 모기가 되잖아요. 비가 많이 오는 날에 물속에 장구벌레들이 살아요. 근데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는 이제 그 고여있는 물들 장구벌레가 살고 있다가 모기로 태어나는 거지. 와, 모기다! 갔다! 모기가 인사네.
아, 인사해야지.
아니, 응, 모기.
안녕 디올리. 모르고.
우담이도 저기서 먹고 있었어요.
오늘 하루 용근이 형이랑 재밌게 보내세요. 안녕.
헉, 장구벌레. 헉, 장구벌레.
저요?
어? 잘 먹은 것 같은데?
어?
<laughs> 맞아, 요즘 모기가 그냥 포기하고 자는 중 물리면 물어라. 아, 포기하고 자고 있어요? 아, 저희는 진짜 모기가 보였다 하면은 후레쉬를 켜고 바로 이제 박멸. 숙소의 모든 모기 박멸. 그리고 그거 알아요? 모기는 2층, 3층 높이를 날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우리 집은 15층인데 들어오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같이. 진짜로. 모기는 원래 날 수가 없대. 이 똑똑스. 다 알고 있었어요? 다 알아요? <laughs> 맞아, 등에 붙어서 들어오는 거래.
다들 몰랐죠? 아, 알아도 몰랐네. 알고 있었구나. 그리고 모기향 키고 자, 이런 모기향 키고 자면 안 돼요. 모기향 안 좋아요. 다들 밥은 다 먹었나 혹시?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다가 가끔 올라와서 이렇게 쉬고 있어요. 이렇게 창밖을 보면서. 약간 카페 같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쌤.
저는 이제 점심을 다 먹었어요. 자, 클리어 다 먹었으니까 사실 이제 연습하러 가야 돼요. 저 레슨이 있거든요, 오늘. 그래서 같이 그냥 밥 먹으려고 잠깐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다음에 또 더 이쁘게 하고 그때 소통 많이 해요. 우리 온리분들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태풍 올라온다니까는 조심하시고 아시겠죠? 그리고 아직 점심 못 드셨으면은 점심까지 꼭 드시면서 열심히 하는 일 하시면
Bangers.
저 비트에 맞춰서 나중에 춤을 한번 춰볼게요. <laughs> 네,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온리들 안녕. 9월 첫 주에 시작이 좋네. Good.